사장님, 먹을 것 좀 주실 수 있나요? 사흘 동안 밥을 못 먹어서요.
아이고, 그래요. 잠깐 기다려요. 자, 방금 만든 거니까 따뜻할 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뭐 하는 거야? 오늘 죽어라 일해서 얼마나 벌었다고 이걸 줘.
고작 만두 몇 개 가지고 부자 되는 것도 아닌데 좀 나누고 살면 뭐 어때?
나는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. 월세도 밀렸는데 지금 우리가 남 도와줄 형편이야? 먹고 싶어?
네.
그래, 그럼 너 저 차 보이지? 지금 가서 차 깨끗하게 닦아. 그럼 이거 줄게. 자, 가서 닦아.
당신 정말 너무하네 진짜.
내가 뭘 잘못했는데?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냐?
거지 청년은 만두라도 먹기 위해 사장님의 차를 꼼꼼하게 닦는데
오, 그래도 깨끗하게 닦았네. 자, 그만하고 만두 먹어.
잘 먹을게요.
어때? 공짜로 얻어먹는 것보다 네가 일하고 먹는 게 더 맛있지?
어.
여보, 이제 그만해요. 사흘 동안 밥도 못 먹고 사람이 딱하잖아요.
그냥 줄 수도 있지. 근데 옛말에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치라고 했어. 뭐 알려줘도 못 알아듣겠지만.
에휴, 진짜 그놈의 고리타분한 얘기 또 시작이야? 난 몰라. 마음대로 해.
사장님, 집에 가고 싶은데 2만 원만 빌려줄 수 있나요?
2만 원. 그럼 내 부탁도 들어줘.
뭐든지 말씀만 하세요. 제가 다 할게요.
너 우리 가게 어수선한 거 봤지? 가서 다 정리하고 구석구석 청소해주면 2만 원 줄게.
네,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.
그렇게 차비를 벌기 위해 거지는 만두 사장님의 지시대로 가게 정리와 청소를 하게 되고
고생했어. 여기 오늘 일당이야. 어서 받아. 그리고 내가 작아서 못 입는 바지가 있는데 목욕탕 가서 좀 씻고 머리도 깎고 깔끔한 바지 입고 집에 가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고맙습니다. 저기 실례합니다. 여쭤볼 게 있는데요. 혹시 가게에 최 사장님이라고 계실까요?
아, 만두 사장님 말씀이시죠?
네, 네네, 맞아요.
아이고, 돈 받으러 오신 거예요. 최 사장님 만두 공장도 망했고 가게도 엄청난 적자라 곧 문 닫을 것 같던데요. 더 이상 사업자금 빌려줄 사람도 없다고 하시고 아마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저도 여기 직원이었는데 문 닫는 데서 짐 챙기러 왔어요. 우리 착한 사장님 조금만 더 도와주세요. 제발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보, 남은 돈 500만 원 직원들 월급으로 다 줬어.
잘했어. 우리 때문에 고생한 사람들인데 당연히 줄 건 다 줘야지.
근데 우리 이제 돈도 없는데 다음 달 월세 못 내면 진짜.
아이고, 알았어. 내가 이따가 돈 나올 데 없나 전화 좀 돌려볼게. 장 사장님, 제가 요즘 좀 어려워서 그런데 여유 좀 되시면 조금이어도 괜찮아요. 네, 네.
최 사장님 안녕하세요.
누구?
사장님, 제가 이 식당에 2억 정도 투자하려고 합니다. 여기 계약서니까 한번 읽어보세요.
2억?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 아이고, 잘 됐다. 이제 우리 만두가게 장사할 수 있어요. 근데 그건 그렇고 사장님 얼굴이 낯이 익는데 저희 만난 적 있나요?
최 사장님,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혹시 예전에 차 닦던 거지 도와주신 적 있지 않으세요? 그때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치라고 말씀하셨던.
아, 설마 너였어?
네, 맞습니다. 근데 사장님, 제가 투자한 이 돈은 이자가 붙습니다.
아이고, 알아요, 알아. 이자는 어떻게 드릴까요? 1,000만 원?
사장님께서 주신 바지 한 벌이요.
거지에게 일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사장님이 복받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